네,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유통 서비스에 계신 기업 고객분들을 대상으로 디지털 기술을 기반으로 한 업무 혁신을 위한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삼성 SDS의 서비스 컨설팅 그룹장을 맡고 있는 윤정빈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발표의 내용은 먼저 hyper automation이라는 것이 현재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지 그 부분 좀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러한 hyper automation이 우리 기업에 적용된다면 어떠한 모습이 될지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도입하시고 적용하실 때 어떠한 것들을 조금 깊이 있게 고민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삼성 SDS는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본격적인 발표에 앞서서 조금 가벼운 소재로 먼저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앞서 뭐 여러 얘기 나왔지만 날씨가 참 좋아졌습니다. 뭐 주말이면 나들이도 좀 가야 될 것 같고 오늘과 같은 이러한 행사도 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뭐 이러한 좋은 이런 날에 여러 가지 고민들 있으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옷을 좀 입고 가는 게 좋을까 뭐 이런 고민을, 사소한 고민을 좀 하는데요. 예전에는 잡지책도 좀 봤고요. 그다음에 인터넷도 검색하고 뭐 때로는 지식 검색 통해서 어디 참석하는데 어떤 옷이 좀 괜찮을까 이런 것들을 좀 참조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AI라고 하는 기술을 너무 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AI와 의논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가설적으로 40대 남성이 이러한 행사에 참석하는데 그리고 저의 또 피부톤인 가을 웜톤에 맞는 스타일이 어떤 게 좋을까 한번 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똑똑한 AI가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앤꾸 스타일로 여러 가지 스타일을 추천해 주더니 거기에 맞춰서 적합한 쇼핑 리스트도 제공을 해주고요. 그리고 또 이 녀석은 multimodal 기능이 되다 보니 착용의 이미지샷까지 제공을 해줬습니다. 사실 보시면 저의 오늘 코디는 생성형 AI가 해준 것이었습니다. 저희의 현재 상황은 이런 것처럼 너무 그러니까 너무 일반적인 일상에서도 이러한 디지털 기술을 너무 쉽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상황까지 지금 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진일보하고 있고 진화하고 있는 이러한 디지털 기술 기반의 hyper automation은 현재 어떻게 가고 있는지 좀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Hyper automation은 사실 그렇게 새로운 용어는 아닙니다. 아마 오랜 기간 동안 좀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hyper automation에 대해서 또 어떤 얘기를 할까라고 또 궁금해 하시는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hyper automation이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그리고 발전하고 있는 이러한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업무 프로세스, 그리고 시스템, 데이터, 그리고 이것을 이용하는 사용자, 인간의 어떤 연결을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기업의 업무를 개선하고 회사의 성장을 이끌어내는 선순환적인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저희 지금 현재 업무 현장에 적용되어 있는 자동화의 현재 모습은 어떨까요? 과거에 단순한 업무의 반복적인 처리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RPA 적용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여러 가지 이제 디지털 기술도 있었고 생성형 AI 기술이 발전해서 좀 더 복잡한 업무까지 처리가 가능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음성을 텍스트로 전환한다든지 이미지나 문서를 인식해서 그런 것들을 분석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가능하지만, 그렇다고 저희의 업무가 실제 자동화되었다고 hyper automation이 됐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의 눈동자가 흔들리는 것처럼 아직까지 저희의 업무가 정말 자동화되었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저희는 불편한 진실들에 마주하고 있고요. 왜 그럴까? 이러한 이유를 좀 곰곰이 생각해 보니 제가 생각하는 바로는 저희가 다루고 있는 기업의 업무 프로세스는 매우 복잡하고 상호 간의 연결 관계에 있어서 영향을 주고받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사람의 개입이 반드시 필요로 하는 여러 가지 복잡한 업무가 대부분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기업의 업무가 좀 더 hyper automation이 되려면 어떠한 방향성으로 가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저는 최소 이 5가지의 방향성을 충족해야만 진정한 hyper automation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전의 업무 상황에 따라서 후속의 업무가 반영되고 학습돼서 적용될 수 있는 adaptive한 부분이 돼야 되겠고요. 그리고 업무 시나리오를 계획할 때 정해진 순서가 아닌 잠재적인 상황, 여러 가지 위험 요소들을 고려한 이런 planning이 사전적으로 좀 가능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요청하는 어려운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서 복합적이거나 또는 복잡한 업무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필요로 하는 여러 가지 데이터와 시스템을 접근해서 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사람의 개입이 최소한 된 상태로 가야 되는데, 사실 많은 부분들이 사람이 한다고 해도 사실은 어려운 부분들입니다. 그렇지만 AI 에이전트가 개입되는 hyper automation이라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AI 에이전트가 적용된 hyper automation이라면 저희가 적용할 수 있는 end-to-end의 업무 task의 범위는 훨씬 확장이 가능하고 스스로 판단하고 대안을 제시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능동적으로 사람의 개입을 최소화해서 자동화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AI 에이전트와 비슷한 용어로 AI assistant라는 용어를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둘 간의 차이를 좀 비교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AI assistant는 생성형 AI라는 기술을 기반으로 작동하는 것은 맞지만 AI assistant는 단위 업무 수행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AI 에이전트는 필요로 하는 목적 달성을 위해서 필요로 하는 계획을 직접 플랜을 짜고요. 그리고 필요한 액션들을 취하고 그 과정에서 나온 여러 가지 상황과 피드백을 다시 학습해서 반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에이전트가 여러 개 에이전트와 결합해서 작용하는 multi agent가 된다면 보다 더 포괄적인 업무 자동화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한 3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마 인터넷상에서 되게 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내용이 있는데 A2A라고 하는 프로토콜이 구글 컨퍼런스에서 좀 얘기가 됐었었죠. 에이전트 간의 표준 프로토콜을 통해서 상호 연동해서 작용할 수 있는 이러한 기술들이 계속 등장함으로 인해서 multi agent 시대까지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좀 가설적인 상황으로 assistant와 AI 에이전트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라면도 좋아하고 날씨도 좋아져서 부산에서 조만간 열린다는 세계 라면 축제에 한번 가보고자 기차편 예약을 한번 부탁을 해봤습니다. AI assistant에게도 요청했고요. AI 에이전트에게도 요청했습니다. AI assistant는 아무래도 단위 task 수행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단계별로 여러 가지 질문들을 계속 던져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언제 어디에서 출발할 것인지, 뭐 어디에서 어디로 도착해야 되는 것인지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줘야 되지만 업무 처리가 가능한 반면에 AI 에이전트는 저는 그저 라면 축제에 가고 싶다, 거기에 대한 기차편을 예약해달라고 요청했을 때 스스로 인터넷에서 행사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서치하고 제가 현재 어디에서 지금 근무하고 있고 선호하는 교통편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개인정보를 허용하는 한도에서 액세스해서 저한테 가장 좋은 최적의 옵션을 최종적으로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기술적으로 가능한 hyper automation의 수준은 어디일까요? 가장 기본적으로 단위 심플한 task를 수행할 수 있는 1단계에서부터 사람의 개입이 없어도 가능한 완전 자율적인 자동화의 5단계 중에서 지금 현재 기술적으로 가능한 수준은 end-to-end process에 여러 가지 디지털 기술 적용해서 스스로 작동할 수 있는 중간 단계인 3단계 정도까지는 기술적으로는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hyper automation이 저희 기업 업무에 적용된다면 어떠한 상황이 될 수 있을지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여기 참석하고 계신 분들의 뭐 공통적인 업무 영역일 수도 있겠는데요. 마케팅 영역에 대해서 좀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뭐 회사별로 업무 flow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 유사한 과정으로 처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먼저 생각하시는 목표하는 캠페인 목표를 설정하시고요. 그다음에 타겟 설정하시고 그에 적합한 컨텐츠를 제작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겠고, 그리고 채널별로 집행하고 운영하시는 부분, 그리고 계획 대비 성과가 났는지 보완을 해야 될 부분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쭉 관리하시는 이런 부분이 되겠는데, 이러한 과정에서 많은 pain point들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캠페인 목표와 타겟 설정 부분에 있어서는 많은 데이터와 여러 가지 가설을 통해서 계획을 수립하시는 부분이 필요하겠고, 그다음에 컨텐츠 제작에 있어서는 이러한 내용들이 적합한지 유관 부서, 예를 들어서 마케팅, 영업, 뭐 디자인 부서들과 수많은 커뮤니케이션과 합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성과 분석에 있어서도 많은 데이터 취합과 여러 가지 액션에 대한 가설적인 대응 방안을 수립하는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좀 불편한 부분들이 많은데요. 이러한 시나리오에 저희가 AI agent 기반의 hyper automation이 적용된다면 전체적인 업무 프로세스나 수행하는 업무 task 내용 자체에 대해서는 그렇게 드라마틱한 변화라기보다는 수행하는 주체에 있어서 사람 대신 AI agent 기반으로 처리가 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예시를 들어서 캠페인 목표와 타겟 설정하는 부분을 예를 들어 현재 저희가 잘 지금 매출이 나고 있는 특정 제품에 대해서 기존보다 다른 연령대로 확대를 하고 싶다라는 목표를 제시하면 AI 에이전트는 그에 필요로 한 여러 가지 각종 데이터를 수집하고 가설적으로 캠페인 목표와 타겟을 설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관리하기 위한 성과 지표도 제시를 하게 되고요. 이러한 부분을 담당자는 확인하시고 결정하셔서 다음 액션을 처리하는 자동화된 수준으로 업무 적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린다면 재고 운영 최적화 부분입니다. 수요 예측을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가용한 예산을 고려하셔서 open to buy 설정하시고 뭐 SKU 또는 SKU 레벨로 발주 계획을 수립하셔야 되겠고요. 재고 운영을 하시면서 각종 상황에 어떻게 발생하고 있는지 재고 수준 모니터링 하시고 필요하시면 리발주도 하셔야 되겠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여러 가지 데이터 분석과 상황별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되는 여러 가지 pain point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러한 부분에 AI Agent 기반의 hyper automation이 적용된다면 말씀드린 대로 전체적인 흐름은 유사하겠지만 수행하는 방식이 AI Agent 기반으로 자동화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면서 특히 재고 모니터링과 reorder 부분은 사실 재고 모니터링은 사실 사람이 한다면 수시로 재고에 대한 수준을 모니터링 하시고 경우에 따라서는 적기에 발주를 내셔야 되는 부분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 재고에 대한 증가나 아니면 매출에 대한 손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반해서 AI 에이전트가 개입이 된다면 이러한 내용을 실시간으로 필요로 하는 데이터에 시스템에 접근해서 이러한 정보를 확인하시고 뭐 제품별, 상품별 또는 이제 vendor별로 각각의 구매 lead time에 대한 여러 가지 제약사항들을 고려해서 적절한 시기에 reorder를 내는 것까지 자동화하고 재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보다 최적화된 재고 운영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러한 변화되는 AI Agent 기반의 hyper automation을 적용하려면 저희가 어떤 부분을 좀 고민을 하셔야 될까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현장에 계신 많은 분들과 얘기를 하면서 여러 가지 고민들이 다각도로 좀 있었던 것을 확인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도 한꺼풀 저희가 어떠한 측면에서의 공통적인 이슈가 있는지 생각해 봤을 때, 첫 번째는 우리 기업에 맞는 use case를 어떻게 선정할 것이냐, 이게 가장 큰 고민이었었습니다. 두 번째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뭐 digital transformation, 여러 가지 AI 기술의 핵심은 데이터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러한 자동화를 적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데이터를 준비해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이 고민 사항으로 말씀을 많이 주셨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변화 관리 부분입니다. 각각에 대해서 조금씩 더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use case 선정인데요. Use case 선정, 사실 자동화를 구현할 수 있는 대상 시나리오는 기업에 엄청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정말 효과가 날 수 있는, 투자 대비 효과가 날 수 있는 시나리오는 무엇일까? 이거 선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게 기업별로 각각의 다 다른 관점으로 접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각 기업별로 디지털 전략이 다르시고, 그리고 각 업무 프로세스의 상황별로 효과가 날 수 있는 케이스가 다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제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상황, 역량, 여러 가지 기술적인 요건들이 다르시기 때문에 천편일률적으로 동일한 내용을 적용하시는 것보다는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해서 use case를 선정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작년인가요? 제가 읽었던 맥킨지의 보고서에서는 AI 기술을 적용해서 효과를 많이 본 경우는 여러 가지 업무에 동시다발적으로 시도를 했던 것보다는 특정 도메인 영역에 집중해서 투자를 한 경우가 확실한 효과를 거둘 수 있었다는 그러한 보고서를 본 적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데이터 준비입니다. 뭐 데이터의 중요성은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실제로 기업들에서 운영하고 계신 여러 시스템들에서 존재하고 있는 다양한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데이터들이 시스템별로 각각의 다른 기준으로서의 기준 정보가 존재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똑같은 의미의 데이터라고 하더라도 각 시스템별로 의미하는 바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재고나 매출이나, 예를 들어서 재고 같은 경우는 이게 현재 실시간 재고를 의미하는 것인지 아니면 어떤 reservation을 제외한 실제 가용한 재고를 말하는 것인지, 그리고 이게 업데이트가 되는 주기가 1단위인 것인지 실시간인 것인지, 각각의 데이터에 대한 메타데이터 관점에서의 표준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자동화해서 사용하시는데 제약사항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시스템별로에 존재하고 있는 데이터들이기 때문에 서로 서로 silo화돼서 관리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합성에 대한 이슈가 있고 자동화를 확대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러한 앞서 말씀드린 정형 데이터뿐만 아니라 비정형 데이터들, 문서, 보고서, 각종 시안들, 디자인, 도면 여러 가지들의 그러한 비정형 데이터들이 많은데, 간혹 이러한 데이터들을 똑똑하니까 AI가 학습해서 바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사전적으로 전처리 과정이라든지 표준화 과정이 필수적으로 필요로 합니다. 단기적인 접근 방법에서는 이러한 데이터를 활용하기 위해서 앞서 말씀드린 선정한 use case 관점에서 준비하시는 것도 방법이 되긴 합니다. 그렇지만 전면적으로 자동화에 대한 범위를 확대하시겠다라고 한다면 데이터 준비에 대한 근본적인 준비 작업을 병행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변화 관리인데요. 변화 관리는 무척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IT 프로젝트, 그다음에 DT 프로젝트에서 항상 등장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변화 관리라고 하는 용어를 들었을 때 머릿속으로 떠오르는 단어가 또 하나 있습니다. 잘 안 됐을 때 이 단어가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아시는 것처럼 아무리 좋은 엔진과 아무리 좋은 기술이 있어도 실제로 현장에서 제대로 사용하지 못한다면 별로 소용이 없는 것이죠. 그러면 저는 제가 생각하는 변화 관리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approach는 어떤 것이냐? 제가 생각하는 방식은 top-down과 bottom-up approach가 동시에 이루어졌을 때만 이 효과가 난다고 생각합니다. 사례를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이 기업 같은 경우는 회사의 비즈니스가 성장 가도에 있어서 업무의 복잡성이 점점 증가했기 때문에 그래서 보다 새로운 과정으로 가기 위해서 업무 혁신이, 업무 효율화를 좀 필요로 했었습니다. 그래서 top-down 메시지로 우리의 이러한 상황을 타개하고자 우리의 접근 방식은 AI를 활용해서 업무를 효율화하고 개선하는 부분으로 가보자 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셨고, 이러한 과정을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 DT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단계적으로 이런 것들을 좀 추진했었습니다.
그리고 bottom-up의 과정에서는 현장에 계신 분들이 아, 이러한 기술 기반의 업무 혁신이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고 나를 위해서 이게 필요한 것이구나 인지하셨고, 이러한 몇 가지의 과정 후에 실제로 현장에서는 스스로 DT 기술을 활용한 과제를 아이디어를 내시고 과제 해결을 직접 해주시는, 스스로 이렇게 해결하는 모습이 별도의 혁신의 부서, IT 부서의 주도가 아니더라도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그러한 모습을 봤었고요. 이러한 모습으로 top-down과 bottom-up의 approach가 동시에 적용된다면 변화 관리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고민 사항이 있으신 여러 기업분들에게 저희 삼성 SDS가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 B2B 업종뿐만 아니라 여러 B2B의 여러 제조 업종뿐만 아니라 B2C 제조도 있고요. 유통 서비스 그리고 물류, 공공기관 여러 업종에 대해서 AI에 관련된 디지털 기술에 관련된 혁신 프로그램들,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 업무 케이스에 대한 use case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천편일률적으로 적용하는 것은 제 개인적으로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컨설팅 팀에서는 특별히 운영하고 있는 컨설팅 서비스가 있는데요. 이름하여 Hyper Automation Blueprint라고 하는 컨설팅 offering입니다. 현재 고민하고 계시는, 직면하고 계신 상황이 다르고 앞서 말씀드린 디지털 전략 다르시고 여러 가지 제약 조건들이 다르시기 때문에 각 기업별로 접근하는 방식이라든지 어디에 집중하셔야 될 내용이 다를 수 있어서 그에 맞춰서 워크샵 베이스로 해서 저희 컨설턴트가 현장에 계신 분들하고 협의해서 과제 도출하고 실제 모습을 설계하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POC도 진행해서 현실적으로 어떠한 모습으로 가능한지 결과를 보는 것까지 가는 그러한 컨설팅 offering을 저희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나가서 오른쪽 편에 저희의 저 전용 또 부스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되실 때 꼭 방문하셔서 한번 내용 확인하시는 것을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데이터 부분인데요. 여러 프로젝트를 통해서 데이터에 대한 수집과 저장 처리하는 부분뿐만 아니라 데이터를 어떻게 관리하고 표준화해야 되고 보안적인 측면 여러 가지 관점에서 저희가 전략을 수립해 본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노하우를 충분히 전달 드릴 수 있고 관련된 기술에 대한 노하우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린다면 저희는 앞서 말씀드린 부분이 그저 모습에 그친 이미지상의 어떤 내용이 아니고 실제로 실현이 가능한 그런 솔루션까지 제공해 드릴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자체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계속 설명이 있겠지만 브리티 코파일럿, 그다음에 기업의 데이터, 각종 뭐 정형 비정형 데이터를 연결해서 업무 혁신을 할 수 있는 Fabrics, 그다음에 오토메이션에 관련된 브리티 오토메이션까지 보유하고 있는 솔루션이 있는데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 솔루션을 베이스로 하는 경우만 컨설팅을 하는 것이 아니고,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저희 머릿속에는 이렇게 작동이 되는 실제 상황을 고려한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차별적으로 현실화 가능한 그러한 결과물을 드릴 수 있다는 부분에서 좀 더 강조를 말씀드렸고요. 마찬가지로 이 세 개 솔루션 다 오늘 별도의 부스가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좀 오늘의 발표 내용을 좀 정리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일부는 조금 현재 기술적인 한계에서 아니면 기술적인 관점에서 가능하지만 실제 현장에 적용이 가능할까 여러 가지 고민이 되시는 부분들도 많을 텐데, 예, 가트너의 부사장으로 있는 앤소니 브래들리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현재 기술적인 제약, 여러 가지 시도해 보지 않았던 어떤 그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그 상태에 머물러 있다면 가능성이라고 하는 예술을 볼 수가 없다. 제가 시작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ERP에서 다뤄보지 못했던 혁신의 범위를 넓혀보고 새로운 범위로 혁신의 과정으로 나아가겠다는 그러한 도전을 하고 있는 것처럼 여기에 계신 분들도 지금은 어려울 수 있겠지만 점차 hyper automation에 변화되는 모습으로 같이 이렇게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저의 발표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